엘로드를 갖고 내가 질문을 하면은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좋은 거고요. 왼쪽으로 돌아가면은 나쁜 거고 왔다 갔다 하면 보통이에요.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잘 돌아가고 있나요? 이래 물으면은 여기 시계 방향 돌아가면 좋은 거고 시계 반대 방향 돌아가면 좋지 않는 거예요. 대한민국 지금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나요? 지금 시계 반대 방향 돌아가죠. 그러면 대한민국 경제가 참 어렵다 이래 볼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민국의 경제가 잘 풀리고 수출이 잘 되고 대한민국이 하는 일마다 좋은 일이 많나요? 아, 대한민국이 이천이십육 년에 어렵다고 나와요. 대한민국이 이천이십칠 년에도 경제가 좋아지나요? 아, 이천이십칠 년에도 어렵다고 나와요. 이천이십팔 년에도 경제가 좋아지나요? 오, 이천이십팔 년에도 어렵다고 나와요. 이천이십구 년에 경제가 좋아지나요? 오, 경제가 계속 나빠진다고 나와요. 국민 여러분들 허리끈, 음, 허리띠 바짝 쥐어매고, 어, 우리 근검 전락해서, 어, 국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